These skies have a different light, white noise that keeps me up at night. I can't help but think back to you. I wish that I could find a face that I would recognize. I replay the memory of you. It's been hard, you know I wanted to stay, caught us off guard, but there was no other way. Did you wait? 'Cause I've been counting the days.
제가 살 때 이게 블루베리라고 안 하고 다른 이름을 얘기를 해가지고 사왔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알아볼 수가 없어서 어쨌든 이 열매류를 써서 할 거예요. 순서는 저번에
여러분, 저는 오늘 저녁에 맛있는 와인이랑 저녁을 먹으러 동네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 레스토랑까지는 아니고 그냥 음식점인데 되게 핫한 place를 가기로 했어요. 계속 낮잠 자고 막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너무 더워가지고 빈둥빈둥 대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개시하는 이거를 생일 때 사실 입으려고 사놨는데 제 생일 때는 좀 날씨가 추웠거든요. 그래서 못 입다가 딱 요맘때쯤 더울 때 입기 좋은 이 원피스를 개시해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오늘 처음 개시하는 이런 밝은 녹색의 미니스커트예요. 약간 청록 색깔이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은 약간 엄청 그린 그린하게 나오는데 약간 청록색 느낌이에요.
이거는 폴앤앨리스 제품이고 작년에도 이 원피스 완전 같은 디자인 원피스를 팔았는데 그게 기장이 너무 짧더라고요. 한 제가 입으면 이 정도 올 정도의 기장이어가지고 좀 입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안 샀는데 올해 한 2cm인가 3cm인가가 더 기장 추가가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샀습니다. 이렇게 입고 이 신발은 슬링백이고요. 슈콤마보니 제품이에요. 이렇게 신고 위에 아무것도 안 걸치고 이렇게 하고 갑니다.
그 분당 애들. 너 고르기로 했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함박 웃음. <laughs>
향이 좋네.
정신없이 하면 흔들어질 거예요. 이게 앞에 있네.
<laughs> 이게 맛있대, 근데. 두둔 두둔.
마음 아플 것 같으니 비비노는 하지 말자.
반값 하겠지, 반값.
해볼까?
따라주고. 어, 이거 따르고. 아, 우리가 맛을 보고 보자.
아, 그래.
어때, 어때?
1, 2 먹고.
어. <laughs>
우리 이제 대빵이잖아. 20대 대빵. 여러분, 오늘은 이 등산화를 개시하는 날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등산 양말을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샀어요. 뭐야? 얘 좀 얇은 탑이거든요? 이런 탑이랑 아래 레깅스 입고 등산화 신고 하고 올게요. 안녕.
I'm coming home to you. I'm coming home to you. And I know that it's time overdue, but I'm coming home.
월요일 아침이고요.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날씨가 아침부터 푹푹 쪄서 오늘은 이런 반팔 티셔츠에 아래는 하울 때 보여드렸던 이 치마를 처음으로 개시했어요. 여름에는 이런 원색의 옷이 좀 끌리는 것 같아요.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흰색 이런 것도 많이 입기는 하는데 검은색을 진짜 안 입는다고 해야 되나? 가방은 이런 그물 가방 매줄 거예요. 여름에는 가죽 가방 잘 안 매게 되고 에코백이나 이런 가볍게 들 수 있는 가방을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저는 출근을 그럼 할게요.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합니다.
오랜만에 입는 이런 반팔 블라우스랑 아래 H라인 스커트. 사회 초년생일 때는 이런 스타일로 많이 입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런 스타일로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입었고요. 아래는 레페토, 산드리오. 오늘 너무 더워서 머리 이렇게 묶고 하나로 묶고 갑니다. 갔다 올게요. 오늘 저의 저녁이에요. 오늘 조금 퇴근을 늦게 해가지고 지금 7시 반이거든요. 회사 근처에 있는 샐러드 베이커리인데 샐러드가 엄청 실해서 유명하거든요. 짠! 요런 샐러드랑 샐러드 사면 주는 빵 이렇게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We should take a train trip together. Just for fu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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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ait, hold. Hello, Abe. Thought about you every day I was in jail, just like you said. I thought about pointing a gun at you and pulling the trigger. Kind of like.
Ah! Jerry's back! Jerry's back!
귀여워.
Nice work there.
직구로 구매한 COS 원피스가 드디어 도착했어요. 어머, 너무 예뻐. 이게 네이비였구나. 저 약간 블랙인 줄 알았거든요. 네이비네요. 독일 코스에서 직구했고요. 너무 예쁘다. 국내보다 한 3만 원 정도 싸게 샀어요. 좋네. 입어봐야겠다. 짠, 여러분. 사실 이거 제가 그때 COS 탈의실에서 보여드려서 이미 보여드리긴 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딱 진짜 여름에 입기 진짜 딱 좋은 시어서커 재질, 시원한 재질의 원피스고요. 기장도 저한테 너무 딱 잘 맞고 좀 너무 길지 않은 원피스를 원했거든요. 너무 짧지도 않고 기장도 딱 좋고 이 옆에 퍼프가 되게 유니크해요. 지금 배송 오자마자 입은 거라 조금 꼬깃꼬깃한데 짠! 이 플랫이랑 신어도 되게 이쁜 것 같네요. 대성공! 오전에 사무실로 출근했다가 오후에는 재택을 하려고 집으로 왔거든요. 근데 집에 오자마자 제가 진짜 기다리던 택배가 있어서 그거 먼저 좀 뜯어보려고 해요. 요즘 하도 말이 많아서 일단 택배 전용 이런 장갑을 <laughs> 하나 마련했습니다. 제가 이런 밀짚 모자? 이걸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하나 구매했어요.
사실 쓸 일도 많이 없고 <laughs> 그냥 기분 낼 때 쓸 것 같아서 그냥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써볼까요? 헉, 예쁘다. 이렇게. 저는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엄청 싸게 샀는데? 얼마 주고 샀지? 한 15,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를 샀고, 사실 이 모자는 그냥 원래 이걸 사려다가 이게 눈에 보여가지고 얘도 덩달아 산 거고 <laughs> 원래는 이걸 사려고 했는데 요즘 그렇게 유행이라는 머리 집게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진짜 뒤늦게 구매를 했어요. 이게 한창 유행일 때 제가 구입을 안 했던 거는 저는 머리 풀고 다니는 걸 좋아하고 잘 안 묶거든요. 와, 근데 이번 여름 진짜 더울 것 같은 게 벌써부터 진짜 습하고 덥고 도저히 머리를 풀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머리 묶고 다니는 빈도수가 많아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 집게를 꽂고 싶다는 열망이 생겨가지고 요거 요렇게 한 번에 다 꽂을 수 있는 좀 큰 집게랑 이렇게 작은 집게. 얘는 사실 반묶음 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런 거? 이런 스타일. 반묶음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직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집게를 좀 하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지는 좀 더 <laughs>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시원하다. 얘는 약간 이렇게? 원래 반묶음을 하려고 산 거였어요. 이건 이렇게 반묶음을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러면 저는 다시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